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고 처참한 삶을 살던 나라가 있어요. 바로 방글라데시인데요. 파키스탄으로부터 독립한 천구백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방글라데시의 일 인당 지디피는 단 구십일 달러, 백 달러가 채 되지 않는데요. 이는 당시 백오십일 달러였던 파키스탄에 비해 거의 절반밖에 되지 않고요. 빈곤의 상징과도 같았던 인도에 비해서도 낮은 수준이었는데요. 게다가 방글라데시는 출생 후 오 세 미만의 어린이들 사이에서 사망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아동 사망률 또한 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먹을 것이 없고 버티기 힘들다 보니 어린아이들은 버틸 재간이 없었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찢어지게 가난했던 방글라데시가 불과 삼십 년 만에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었다고 해요. 원래 팔십 퍼센트가 넘던 빈곤율은 이제 십구 퍼센트 미만으로 급락했고요. 아동 사망률 또한 과거 대비 구십이 퍼센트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일 인당 지디피는 현재 약 이천오백 달러로 이제는 파키스탄과 인도보다도 높을 정도로 잘 살게 되었는데요. 대체 어떻게 이런 빠른 성장을 이룰 수 있었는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찢어지게 가난하던 방글라데시가 어떻게 가난을 딛고 현재 수준에 이르게 된 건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방글라데시는 천구백칠십일 년 파키스탄으로부터 독립한 그 시작부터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독립 직후 하루빨리 법과 질서를 잡아야 했고 국가의 각종 기관과 인프라도 구축해야 했으며 경제개발까지도 서둘러 진행해야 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이 모든 어려운 현안들을 맡아서 이끌어가게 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셰이크 무지부르 라흐만인데요. 그는 방글라데시의 독립 후 첫 지도자로서 할 일이 태산같이 많았지만 곁에서 도와줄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똑똑하게 일해줄 수많은 지식인이 오랜 전쟁과 내전 가운데 목숨을 잃었거든요. 그러한 어려운 환경에서 이 무지부르가 다른 현안들보다도 가장 먼저 시행한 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파키스탄의 엘리트층이 소유했던 재산과 자산을 어떻게 처분할지 결정하는 일이었습니다. 파키스탄의 지배하에 있던 이십사 년 동안 방글라데시 대부분의 산업과 사업체들을 파키스탄의 엘리트층들이 운영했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산업과 사업체들은 국가의 경제를 이끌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무지부르의 결정은 향후 국가 경제의 방향성을 정하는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무지부르는 이를 국가의 힘을 강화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고 나라의 기업들을 전부 국유화하게 됩니다. 전부 나라에 귀속시킨 뒤 직접 운영하겠다는 건데요. 결국 당시 약 칠백여 개의 기업들이 국유화되었고 모든 은행과 보험과 같은 금융산업까지 포함해 거의 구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산업이 국가의 소유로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무지부르는 국가의 경제적 독립성을 보호하고 내부 개발을 촉진하기 위한 정책의 일환으로 해외로부터의 국내 투자 금지 조치까지 내리게 되는데요. 그런데 무지부르의 이러한 결정들은 모두 방글라데시 경제에 있어 크나큰 실수로 남게 됩니다. 일단 많은 산업과 기업들이 국유화되면서 국가가 운영도 하고 관리도 해야 하는데 운영을 맡은 담당 공무원들은 기업을 운영하고 관리해본 경험이나 지식이 전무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글라데시의 많은 엘리트들과 기업인들이 전쟁과 탄압에 의해 사라졌거든요. 그러다 보니 산업과 기업을 경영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중대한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공무원들이 그 일을 맡게 된 거예요. 국가의 산업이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겠죠. 게다가 투자는 아예 막아놓았기 때문에 해외 기업들이 돈을 싸들고 들어와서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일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무지부르의 엄청난 판단 미스는 곧바로 방글라데시 경제를 뒤흔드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무지부르의 정책 시행 후 단 삼 년 만에 방글라데시 산업의 생산성이 무려 육십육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국민들의 소득 또한 무려 약 팔십사 퍼센트가 감소한 거예요. 이는 당시 무지부르 정부가 농민들로 하여금 농산물 가격을 인위적으로 싸게 팔도록 강요한 정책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원래 팔던 가격보다 농산물 가격을 낮춰버리니까 농민들이 버는 돈이 더 적어지게 되고요. 그렇게 되니 농민들 입장에서는 더 많은 양을 생산하기 위한 설비 투자에 들어갈 돈이 없죠. 결국 농업 생산성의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듯 방글라데시 내에서 갈수록 식량이 적어지고 있던 천구백칠십사 년 설상가상으로 방글라데시에는 삼 개월 동안이나 지속된 기록적 폭우가 내립니다. 결국 멈추지 않고 내린 비로 인해 방글라데시의 작물들은 전부 물에 잠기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안 그래도 귀한 음식이 더 귀해졌어요. 당시 농산물 가격이 거의 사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을 정도죠. 국민들은 방글라데시 정부의 비상조치를 기대했지만 정부조차 이러한 상황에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굶주림에 못 이긴 국민들은 한두 명씩 죽어나가기 시작했고 단 구 개월 만에 방글라데시 국민들 중 무려 백오십만 명이 굶주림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자연스럽게 모든 책임의 화살은 무지부르를 향하게 되었는데요. 무지부르에 반대하는 세력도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나중에 군사 쿠데타까지 발생하게 되었고 결국 무지부르는 쿠데타 세력에 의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정말 방글라데시에게 있어 너무도 힘든 시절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국가 정치와 경제가 모두 혼란할 틈을 타 국가의 권력을 장악한 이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지아우르 라흐만, 흔히 지아라고 부르는데요. 그는 무지부르와 같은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광범위한 정책 변화를 시도하게 되는데 그 정책 중 가장 중요한 건 아마도 외국 원조 유치에 중점을 두었다는 걸 겁니다. 사실 방글라데시의 독립 이후 수많은 서방 국가들과 국제단체들이 방글라데시에 투자하고 지원하고자 시도했었지만 해외 투자는 받지 않는다는 무지부르의 정책 때문에 접근조차 하지 못했었거든요. 하지만 지아 대통령은 달랐습니다. 그는 지금 심각한 국가 상황 때문에 외부의 도움이 그 누구보다 절실했어요. 이에 방글라데시는 외부 투자자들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내부적으로 많은 변화를 거치게 되는데요. 먼저 외부 투자에 대한 제한을 해제했고 주식시장까지 활성화했음은 물론 관세까지 줄여버립니다. 게다가 무지부르 대통령 시절에 국영화시켜 놓았던 기업들까지도 하나씩 시장에 매각하기 시작했어요. 해외 투자자들을 끌어모으기 위해 이제는 굳게 걸어 잠갔던 문을 여는 셈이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노력은 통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대규모 해외 투자와 원조를 받기 시작했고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지디피의 약 팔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인 십억 달러의 원조를 받기에 이르죠. 그리고 이렇게 국가를 개방하면서 방글라데시 국민들로 하여금 가장 중요한 발전을 하나 이루게 되는데요. 바로 농업입니다. 과거 대기근으로 인해 수많은 국민들을 잃을 수밖에 없었던 방글라데시는 다시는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먼저 농민들의 소득 성장을 위해 무지부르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농산물 가격 제한 제도부터 해제했습니다. 이제 농민들은 시세대로 제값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기계화된 관개시설과 살충제에 걸려있던 수입 제한도 풀어버림으로써 농민들은 상승한 소득을 바탕으로 농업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는 다양한 장비와 시설들을 제한 없이 구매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이는 자연스럽게 방글라데시의 농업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진짜 농업 생산성의 발전을 가져온 중요한 요인은 따로 있었으니 바로 새로운 쌀 품종의 도입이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국제 쌀연구소와 같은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고수확량 쌀 품종을 개발하고 도입하게 되었는데요. 새롭게 도입한 이 품종은 질병에 강할 뿐만 아니라 생산 주기도 더 빨랐고 단위 면적당 쌀 생산량 또한 더 많았어요. 심지어 겨울에도 재배가 가능한 품종이었는데요. 농민들이 보았을 때는 그야말로 혁명 그 자체였을 것 같죠. 이러한 새 품종 도입의 결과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 년까지 방글라데시 농업 생산량은 세 배 가까이 증가하게 되었고요. 이 품종 도입 이후 방글라데시는 다시는 대기근을 겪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방글라데시는 국가의 개방 이후 오 년도 채 되지 않아 국가 경제 규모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지아 대통령의 경제적 성과에도 불구하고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지아 대통령이 군대를 정치판으로 끌어들이고 군부 정치를 하려고 한 게 문제의 발단이었어요. 이를 본 해외 투자자들은 정치적 안정성을 우려하여 투자와 원조를 점점 줄여갔고요. 내부적으로도 지아 대통령의 군사적 행보에 반기를 든 세력들이 나오게 되면서 지아 대통령을 제거하려는 쿠데타 시도가 무려 스물한 번이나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반정부 세력의 수많은 쿠데타 시도 끝에 천구백팔십일 년 지아 대통령은 적들에 의해 처형당하게 됩니다. 정말 바람잘 날 없는 방글라데시인데요. 이러한 잔혹한 쿠데타의 성공 후 다음 정권은 당시 참모총장이었던 후세인 무하마드 에르샤드가 장악하게 되는데요. 당시 에르샤드는 집권과 동시에 계엄령을 선포하고 노동조합과 경쟁 정당도 없애는 등 무척 권위주의적인 통치를 통해 권력을 강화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에르샤드는 이러한 권위주의적인 정치 운영과는 다르게 경제 발전에 있어서는 무척 개혁적이고 개방적인 모습을 보이며 방글라데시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는 특히 수출 지향적 경제를 강조했습니다. 이는 당시 수출을 기반으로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이어가던 홍콩, 싱가포르, 대한민국, 대만과 같은 나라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에르샤드는 방글라데시 남동부에 위치한 차토그람 지역에 수출 가공구역을 만들기에 이르죠. 이 구역에 입주하는 기업들의 경우 수출용 상품을 만드는 경우에 한해서 기계나 장비, 원자재를 수입할 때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었습니다. 수출을 키우기 위한 에르샤드 대통령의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수출 발전에 대한 의지에 더해서 에르샤드 대통령은 훗날 방글라데시 경제와 국민들의 삶을 바꿔놓는 중요한 결정을 하나 하는데요. 바로 엔지오와의 협력입니다. 엔지오란 정부기관이 아닌 비영리를 기반으로 하는 독립적인 조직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유니세프, 세이브 더 칠드런과 같은 기관들이 엔지오 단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권위주의를 상징하는 이 에르샤드 대통령이 이 엔지오에 국가를 개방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국가가 가난해서 국민들에게 해주지 못하는 교육, 금융, 건강관리와 같은 서비스를 엔지오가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에게 교육, 건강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결국 세금을 높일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당시 방글라데시는 세금을 더 거둘 만큼 국민들이 부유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에르샤드 대통령은 이러한 일들을 무상으로 해줄 수 있는 엔지오 단체들이 구속 없이 운영될 수 있도록 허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구속 없이 활동이 자유로워지자 엔지오 단체들은 방글라데시를 빠른 속도로 바꾸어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단체들 중 단연 눈에 띄는 건 아마도 그라민은행과 비알에이씨일 겁니다. 먼저 그라민은행은 당시 대학의 경제학 교수였던 무하마드 유누스가 천구백팔십삼 년 설립한 은행인데요. 이 은행이 유명한 건 방글라데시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소액 대출을 시행했다는 거였어요. 당시 농민들은 생산 능력을 올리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이 항상 부족했거든요. 게다가 방글라데시의 금융산업은 이러한 농민들에 대한 대출을 거부하거나 터무니없는 이자율을 부과하기 일쑤였죠. 그래서 이러한 서민들을 위해 자금을 대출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며 고민하던 유누스는 기가 막힌 방법을 하나 고안해내게 되는데, 그 방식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가난한 농민 다섯 명을 한 그룹으로 만들고요. 아무 담보 없이 소액 대출을 해주는 방식인데요. 그런 다음 대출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그 돈으로 농업 장비를 사거나 소를 사거나 소규모 사업을 시작해야만 했죠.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건 만약 대출받은 사람이 대출금 상환이 어려울 경우에는 나머지 구성원들이 서로를 지원해야 하는 책임이 있었다는 겁니다. 즉, 한 명이 갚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나머지 구성원들이 서로 상환을 도와야 하는 시스템인데요. 만약 그 한 사람이 대출을 갚지 못하면 이후에 그룹 전체가 대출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건 마치 요즘으로 따지면 연대보증의 개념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방법이 효과가 엄청났어요. 이 방식 도입 후 대출이 다시 상환되는 비율이 무려 구십칠 퍼센트에 달했거든요. 이러한 소액대출 방식은 국가 전체를 놀라게 했고, 이 시스템의 효과를 제대로 확인한 그라민은행은 나중엔 에르샤드 정부와 협력하여 이 시스템을 범국가적으로 확산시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외부 요인들이 작용하긴 했지만 그라민은행이 운영되는 지역에서는 빈곤율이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하기도 했고요. 대출을 받아 생산성 향상에 활용한 사람들의 소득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무려 약 사십 퍼센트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엔지오 단체 하나가 방글라데시 금융산업의 발전을 가져온 셈인데요. 이러한 그라민은행 이외에도 방글라데시 농촌발전위원회, 즉 비알에이씨의 경우에는 방글라데시 어린이 건강에 집중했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당시 방글라데시 어린이들의 주요 사망 원인은 설사였거든요. 설사는 주로 수분과 전해질의 손실을 초래하는데요. 이는 특히 어린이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알에이씨는 이러한 어린이들의 수분 보충을 위해 경구용 수분 보충제의 대규모 홍보 및 배포 캠페인에 나서게 되는데요. 방글라데시의 어머니들이 수분 보충제를 항상 구비하도록 교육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엄마들은 아이가 설사하고 난 뒤 바로 수분을 보충해주기 시작했죠. 이후로도 십 년이 넘도록 진행된 이 프로젝트로 인해 약 칠만 오천여 개 마을에 걸쳐 무려 천이백만 가구, 수분 보충제 공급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러한 캠페인으로 인해 방글라데시 내에서 어린이 사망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감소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엔지오 단체 하나가 한 나라의 어린이들을 전부 살린 셈이에요. 이 외에도 방글라데시 내에서 엔지오들은 초등학교와 병원을 설립하는 등 국민들의 안전, 건강 교육에 있어 극적인 개선을 이어나갔고요. 아직도 방글라데시 내에는 이만 육천여 개의 크고 작은 엔지오 단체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봤듯 권위주의적인 국가 운영은 항상 반대 세력을 키울 수밖에 없죠. 에르샤드 대통령 또한 마찬가지였는데요. 당시 경제가 점점 성장하면서 방글라데시 내에서도 권위주의적인 정치 체제를 비판하는 대규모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현 정부 종식과 민주정부 수립을 외치는 국민들의 압박에 못 이긴 에르샤드는 천구백구십 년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다음으로 방글라데시를 이끌어 나갈 총리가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칼레다 지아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이 칼레다 지아는 과거 방글라데시를 통치하다가 반대 세력에 의해 사망한 지아우르 라흐만의 아내였다는 건데요.
하지만 그런 아픈 과거를 떠나서 칼레다는 총리로서의 역할에 충실했어요.
그녀는 먼저 경제 발전에 사활을 걸었는데 그녀는 외국인 투자자들로 하여금 방글라데시 기업을 완전히 소유할 수 있도록 허용했고요. 그뿐만 아니라 노동법을 간소화해서 직원들을 더 쉽게 채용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방글라데시에 투자하려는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너무 매력적인 변화가 아닐 수 없는데요. 게다가 기존에 한 곳밖에 없던 수출 가공구역도 무려 일곱 개를 추가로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대한민국처럼 수출로 인한 성장을 시도하겠다는 건데요. 그런데 사실 백날 수출 가공구역만 만든다고 해서 수출 산업이 성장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 구역에 입주해서 상품을 제조할 회사와 수출할 만한 상품이 있어야 할 텐데요. 하지만 마땅한 자원도 없고 자본도 없고 기술도 없는 이 나라가 대체 어떤 걸 수출할 수 있을까 싶은데요. 바로 이때 방글라데시는 의류 산업을 선택합니다. 의류 산업은 다른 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초기 투자로 시작할 수 있는 산업이거든요. 게다가 제조업의 특성상 노동력에 들어가는 비용이 적은 게 유리한데요. 마침 방글라데시의 노동력은 다른 나라에 비해 무척 저렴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본이 부족한 방글라데시에 있어 의류업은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운이 좋았던 건 국제적으로 다자간 섬유협정이 체결되어 있었다는 건데요. 이 협정은 선진국이 개발도상국으로부터의 섬유 및 의류 제품을 수입할 때 국가별로 수입할 수 있는 양을 제한하는 규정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선진국들은 아시아에서 유입되는 저렴한 수입품으로부터 자국의 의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함이었는데요. 바로 이러한 점이 오히려 방글라데시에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할당량 시스템 때문에 수출에 지장이 생긴 해외의 의류 제조업자들이 이 방글라데시의 의류 공장을 세우고 수출함으로써 할당제를 우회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러한 점 때문에 방글라데시에서 만들어지는 의류들은 미국과 이유 등 큰 시장에 일정량 수출될 수 있었죠. 게다가 이러한 유리한 흐름을 따라 방글라데시 내에 수많은 의류 공장들이 들어서게 되면서 이 공장들은 방글라데시의 노동자들로 채워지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가난했던 방글라데시 국민들은 든든한 일자리를 갖게 되었고 소득 또한 조금씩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방글라데시 의류 수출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의류 산업이 만들어낸 가치만 따져보았을 때 육억 사천만 달러에서 삼백사십이억 달러로 오십 배가 넘게 증가하게 됩니다. 이제는 방글라데시의 국가 수출에서 무려 팔십일 퍼센트를 이 의류 산업이 차지하고 있을 정도죠. 전문가들은 과거부터 조금씩 이루어진 산업의 민영화와 해외 투자, 그리고 수출 가공 구역을 바탕으로 한 왕성한 의류 수출은 지금 방글라데시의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만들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어요. 지금까지 찢어지게 가난하던 방글라데시가 현재 그 모든 걸 극복하고 어떻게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방글라데시는 정말 단기간에 수많은 쿠데타와 정권 교체 등 너무도 불안한 시기를 보낸 것 같은데요. 그 과정에서 이렇게 성장했다는 것이 놀랍기도 합니다. 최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방글라데시의 경제가 의류 산업에 지나치게 편중되었다는 것과 노동자들의 임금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이 문제시되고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 방글라데시의 경제가 지금과 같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